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카스텐입니다. 이렇게 태양이 이렇게 내리쬐을 때 공연한 게 정말 오래간만이네요. 그래서 바닥에 이게 기계적인 막 숫자가 써있는데 그게 잘 안 보여가지고 잠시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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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죠. 예. 같이 한번 즐겁게 한번 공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 들려드릴게요. 변신이라는 노래예요. 지금부터 시작될 재미있는 놀이는 여기저기 숨겨놓은 나를 찾아 저지른다. 이제 난 변신, 변신, 변신. 여러분, 제가 노래할 때 마이크를 이렇게 내밀면 다 같이 변신이라고 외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난 무지개로 다시 또 달빛으로 어디든 뜨거워지고 참을 수 없어 무엇이든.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 같이 놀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변신이라고 크게 외치면서 우리 변신 놀이를 같이 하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목이나 한번 풀어볼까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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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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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Turn out, turn out, turn out, turn out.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오늘 진짜 덥네요. 제가 항상 이 시간대 되면 저는 작업실에 있거든요. 그래서 작업실은 항상 어두우니까 네, 쌀쌀한데 밖으로 이렇게 오래간만에 낮에 이렇게 나오니까 이 햇빛이, 혹시 지구가 요즘 태양과 좀 가까워지고 있나요? 조금 뭐 무섭네요. 여기 지금 혹시 어지럽거나 하시는 분들은 꼭 물을 드시거나 아니면 좀 천막 같은데 가셔서 휴식을 좀 취하셔야 돼요. 제가 공연하면서 정말로 쓰러지시는 분들을 몇 분 봤거든요. 근데 깜짝 놀라요, 진짜로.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나는 아직 이 정도면 버틸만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자기 체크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laughs> 숨을 한번 이렇게 크게 한번 들여 마셔보세요. 그리고 한번 크게 이렇게 내뱉어 보세요. 자, 시작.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고 뱉었는데 나는 좀 어지럽다 하시는 분 혹시 계세요? 예. 그분들은 국카스텐 콘서트에 오시면 돼요. 그러면 체력이 잘 길러지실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콘서트를 하거든요. 언제 하지? 어? 언제 하는지 정확하게 너 혹시 알고 있어?
7월 8일 9일.
7월 8일 9일? 7월 8일 9일 저희 콘서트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꼭 놀러 오셔서 저희와 함께 아름다운 음악의 세계에 빠져보아요. <laughs> 그리고 죄송한데 인이어가 계속 끊겨가지고요. 제 목소리가 나, 어, 가, 어, 여 이렇게 들려요. 자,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되게 좋은 노래예요. 아장아장 나비처럼 걸어간다 라는 뜻의 노래고요. toddle이라는 노래인데 여기다 기타가 별로 없어요. 예, 같이 한번, 예, 처음에 리듬 한번 쳐볼래? 고개를, 예, 같이 toddle이라는 노래 들으면서 우리 힐링해 보아요. toddle 들려드릴게요. 예, 아직도 인이어가 계속 이렇게 막 사정없이 막 끊겨요. 예, 예? 지금이요? 네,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혹시 뭐야, 다 어디 갔어? 다들 어디 갔어? 네. <clears throat> 예. 이번에 또 들려드릴 노래는 여러분들이 또 많이 좋아하시는 노래를 가지고 왔어요. 일상으로의 초대라는 노래예요. 피아노를 치고 있는 오늘 같은 날씨와 딱 잘 어울리는 아티스트죠. 그린팝 피아니스트라고 자기를 꼭 불러달라고 해요. 예. 에이브입니다. 머리 염색했네요. 싱그러워요. 우리 피아노맨 한번 잠시 피아노 좀 들려줄래요? 선율이 멋있군요. 이 선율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걸로 나중에 노래 만들면 괜찮겠네요. <clears throat> 일상으로의 초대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일상으로의 초대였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또 들려드릴 노래는 제가 그 복면가왕에 나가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또 새로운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됐고, 다시 한번 또 발돋움을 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어서 그 감사한 마음에 저의 의지를 담은 노래를 한 곡 만들었었어요. Pulse라는 노래예요. 처음에 어쿠스틱으로 시작하는데 여러분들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걸 계속 끊겨요. 뭐야, 뭔 소리야 지금 방금은? 누가 쳤어? 아무도 안 쳤어? 네. 뭐야? 이거 무슨 소리지? 계속 뒤에서 막대기로 치는 소리가 나는데? 네, 여러분, 이 음향 문제는 어딜 가든 항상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있으니까요. 라이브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경우에 부딪히게 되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 좋게 저는 끝까지, 예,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구나. 처음에 이 노래 나올 때 심장 소리가 나와요. 이렇게 심장 뛰는 소리. 이게 제 목소리로 녹음한 거였거든요. 여러분 궁금하시면 그 뭐 있잖아요. 멜론 뭐 그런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 아, 이게 사람 목소리로 된 거였구나. 여러분 신기하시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어디 가서 장기 자랑할 때 이제 이거 하려고요. 그거를 기계에다가 심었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이렇게 심장이 뛰는 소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펄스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다시 나는 숨을 쉬네. 왜 이렇게 다들 웃으시죠? 네, 일부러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해봤었어요. 아, Uno, dos, tres! 감사합니다. 국카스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앵콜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태양 때문인가요? 제가 약간 넋이 빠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우리 같이 마지막 곡이니까 일어서실 분들은 일어서서 같이 한번 미친 듯이 재밌게 즐겨봐요. 앵콜곡 한 잔의 추억! 자, 마지막이니까 신나게 뛰어볼까요? 다 같이 뛰어!
국카스텐과 함께 즐겁게 즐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